옛날에 했던 생활대로 돌아가요. 그렇게 되면 그 생활이 뭐였어요? 암을 만들었던 생활이죠. 치료에 대한 생각이라든지 내 몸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, 생각 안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참 위험한 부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때도 마찬가지로
암 환자들이 병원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?
이제 그런 방법이 있으면 참 좋은데 우리나라가 아직은 그런 면에서는 조금 취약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환자들 입장에서 상당히 답답하죠. 답답하지만 사실 치료법 하나를 두고도 어디가 잘하는지, 또 어디가 그런 치료에 대해서 많은 임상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그 알기가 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. 또 이게 여러 가지 또 뭐 여러 그 언론 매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정보들이 많이 나와요. 근데 그 중에서 나한테 정확하게 맞는 게 어떤 건지 그것도 사실은 참 어렵거든요. 어, 참 미국 같은 경우는 참 부러워요. 미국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런 정보를 주는 회사가 있는 걸로 알아요. 그래서 그런 정보를 주는 회사가 자기의 어떤 어, 임상 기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내면 가장 어, 적합한 병원, 그 다음에 적합한 의사, 그 다음에 치료 방법들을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그런 어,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, 그리고 정보를 알려주는 정보 회사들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. 어, 저희 나라도 그런 부분이 있다면 참 좋겠는데 어, 그렇지를 못하다 보니까 또 이런 부분들을 언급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. 많이 있지만은 이 정보를 듣는 입장에서는 그게 어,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정확하게 검증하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들은 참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도 그런 부분들을 좀 알리기 위해서 어, 어쩌면 이런 언론 매체를 통해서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. 그래서 좀 어렵지만 우리 환자분들이 조금 더 노력을 하고, 어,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 사람의 말을 다 믿을 수는 없죠. 하지만 우리가 검사 데이터는 믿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본인이 정확하게 자기 몸에 대한 검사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조금 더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을 수 있지 않겠나. 어, 어느 사람이 나한테 가장 이상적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조언을 해줄까, 이걸 찾기는 어려우니까 본인이 검사를 하셔가지고 어, 본인한테 맞는 부분들을 찾는 게 오히려 더 빠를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암 환자가 암에 대해 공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사실 암이라는 게 의사들도 어려운 거거든요. 사실 몇십 년 동안 공부를 하고 하면서 암이라는 것을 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암에 걸렸을 때 그와 같은 공부를 다 해서 할 수는 없죠. 그러면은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치료 방법을 다 찾아서 의사도 찾고 병원도 찾아서 해야 되겠다 하면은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없고, 그게 오히려 돈키호테식이 돼버릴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저는 그래요. 항상 제가 검사를 말하는데, 일단은 어느 병원을 선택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선택은 순서적으로 따져볼게요. 일단은 처음에 우리가 막 암 진단을 받고 나면 대학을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어느 병원에서 어느 의사한테 맡길 건가. 어, 대개 이제 우리가 처음에 이게 발견을 하는 걸 보면 요즘에는 종합검진을 해서 발견을 많이 해요. 그래 되면 종합검진을 하는 병원이 거기에서 바로 다음 치료를 할 수 있는 병원은 아닐 거거든요. 어떤 그 증상이 있어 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, 일반 종합검진을 하거나 뭐 일 차 기관, 이 차 기관 이런 데서 발견을 했을 때 삼 차 기관을 이제 찾을 때는 대개 우리 환자분들이 어, 요즘에 선택을 하는 게 큰 병원, 그 다음에 유명한 의사, 이런 부분들을 많이 찾죠. 저는 이 선택을 할 때 이때 도움을 줘야 될 사람은 내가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의료인들이 도움이 돼요. 멀리 찾지 마시고 가까운 데서 그분들이 나를 직접 치료해 줄 의사는 아니에요. 하지만 그분들은 공부를 한 사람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하려면 어려우니까 그분들한테서 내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정말 큰 병원에 가야 될 건지, 유명한 의사를 만나야 될 건지, 그 다음에 아주 임상 경험이 많은 의사를 선택을 해야 될 건지를 이분들하고 협의를 하면 돼요. 내가 그것을 다 알아가지고는 어려운 부분이니까. 그리 되면은 가장 제가 볼 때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의사들이 할 때, 아, 뭐 이거 별거 아니니까 뭐 유명한 사람, 뭐 큰 병원에 가서 돈 많이 들어가면서까지 할 필요 없다. 또 아니면은, 아, 이거는 정말 어려운 병이다. 조금 더 임상 경험이 많은 의사나 병원에 가는 게 좋겠다. 여기서 답을 얻으면 그분의 지식을 통해서 내가 병원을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돼요. 그리고 또 이제 대학에서 하는 이런 치료들이 다 이제 끝나고 나면 우리 환자분들이 대개 어, 이런 게 있어요. 수술이 아주 잘 됐어요. 그리고 앞으로 예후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 되면은 우리 환자분들이 이제 암이라는 것을 가볍게 생각을 해요. 처음에 진단받을 때는 엄청 두렵고 막 불안스럽고 막 죽음이 연상되고 하는 건데, 수술 끝나고 나서 특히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수술 끝나고 난데 항암 방사선 다 필요 없습니다. 저 이 환자들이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그리 되면은 내가 암을 걸렸다는 것 자체를 잊어버려요.
그래서 내가 원래 살았던 암에 걸리기 전 생활로 돌아가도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옛날에 했던 생활대로 돌아가요. 그렇게 되면 그 생활이 뭐였어요? 암을 만들었던 생활이죠. 치료에 대한 생각이라든지 내 몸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, 생각 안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참 위험한 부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환자들한테 대한 조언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제 대개 이제 이 환자분들이 그걸 찾아야 되는데, 환자가 여기서 내 더 이상 이제 나는 이제 다 나은 거나 마찬가지야. 그리고 우리 교수가 나한테 어 무조건 좋을 거다고 했어. 그런데 예를 들어서 확률이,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게 오 년 생존율이, 우리 보통 오 년 생존율을 가지고 많이 따지니까요. 뭐 구십구 퍼센트로 나와 있는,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거 하더라도 일 퍼센트에 들어가면 본인은 백 퍼센트입니다. 그 점을 생각해야 되는데, 나는 구십구 퍼센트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자기는 무조건 구십구 퍼센트 속에 들어갈 걸로 생각을 해요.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일 퍼센트에 들어가지 않게끔 자기가 관리가 필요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뭔가가 저는 문제점들이 발생을 한다고 봐요. 어떤 분들은 그 일 퍼센트를 백 퍼센트로 만들기 위해서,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있고, 어떤 분들은 나는 그 일 퍼센트 속에 난 들어갈 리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이제 다 나은 거나 마찬가지야. 일상생활로 돌아가도 돼. 여기서 선택이 갈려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하다고 봐요. 이때 도움이 될 부분들이 필요하다고. 만약에 일 퍼센트 확률이다 그러면 관리만 잘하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고, 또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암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. 그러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같으면은 좋아질 가능성은 많지만 나빠질 가능성도 상당히 있는 거거든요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, 이런 부분들에 대한 조언을 받아야 돼요. 근데 아까 일 퍼센트인 사람들은 조금만 노력하면 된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적은 노력으로 백 퍼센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이고, 육십, 칠십 퍼센트 있는 분들은 삼십, 사십 퍼센트가 위험도예요. 그러면 삼십, 사십 퍼센트의 위험도면은 훨씬 더 일 퍼센트보다는 더 노력을 해야 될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더 노력을 해야 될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. 그래서 우리가 수술이나 항암, 방사선 끝나고 나서 아주 예후가 좋아야 될 사람들이 한 삼, 사 년 후에 갑자기 재발이 되거나 전이 돼가지고 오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을 보면은 정말 안타깝다는 생각을 해요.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이 방송을 보면서 치료하고 계신 분들이 삼, 사 년 후에 상황이 어떻게 될지 이 부분을 한 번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. 최근에 와서 이렇게 봤던 우리 환자분들이 삼, 사 년 전에 느꼈던 부분들을 돌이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분들한테 참 안타깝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, 그분들이 어떻게 관리했는가를 돌이켜 보면은 그게 아쉽지만 잘못된 부분들이 많아요. 그런 잘못된 반복을 지금 이 상황에서 겪고 있는 분들은 겪으면 안 된다는 거죠. 뭔가가 내가 다 알아가지고 할 수는 없어요. 아는 분들을 동원을 해서 나를 도와줄 수 있도록 만들고, 그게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또 우리 암 환자분들이 종종 그래요. 암을 가지고 있으면 감추는 분들이 많아요. 어디 나가서 내가 암 걸렸다고 말하기 창피해서 말도 안 한다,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암은 그렇지 않아요. 저는 알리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알리면은 정보가 들어와요. 어, 정보가 너무 과하게 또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안 좋은 정보들이 많아 가지고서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겠지만, 나한테 정말 필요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거는 내가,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요, 검사예요. 검사를 해서 내 상황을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. 내가 면역 상태가 어떤지, 어떤 유전자들이 변이가 됐는지, 몸 안의 상태는 어떤지, 이런 부분들을 이 데이터를 가지고 조언을 얻고 상담을 하면은 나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근데 우리 환자분들이 그런 건 하지 않으면서 조언만 받으려고 하다 보면은 엉뚱한 방향으로 가버릴 수가 있어요. 내 상황은 이쪽인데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주로 상담이 돼 있어요. 그리고 내가 또 그럴 것 같고, 그러면 방향이 잘못된 거죠. 근데 내가 검사 데이터를 정확하게 가지고 있으면서 상담을 하면 뭐가 나한테 맞는 건지 그 판단을 스스로 하시면 돼요. 항상 우리 암 환자분들은 본인이 다 공부를 해가지고 알 수는 없는 거죠. 알고 있는 사람을 내 친구로 만들어서 도움을 받고, 또 정확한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내 스스로를 검사를 해서 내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에 이 정보를 상담을 할 사람들 알려줘서 도움을 받는 거, 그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